쑥쑥 주도주가 뭐 대장주가 떨어지니 여차저차 이제 같이 눌리는 흐름을 보였는데 우리는 지금 갖고 있는 게 아니죠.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제 오늘 시장이 좀 반등다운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뭐 아직까지 이전 단기 고점 추세인 뭐 구백 선까지 뭐 다시 상승 추세로 좀 돌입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일단 간밤에 나스닥이 좀 많이 버텨준 게 신의 한 수였고요. 특히 이제 주도주인 에이아이 쪽 수급이 시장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라 뭐 아무래도 나스닥 쪽 에이아이가 고점을 형성하고 내려오는 시기, 어, 이 시기에 맞춰서 우리도 수익난 종목들 안전하게 현금으로 확보해서 수익을 확정 짓고 다시 한번 그 고점 찍고 기간 조정이 나오는 타이밍에 이제 들어갈 종목들을 잘 골라놨다가 타점 맞춰서 들어가면 딱 좋은 그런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부터 제가 정말 누누이 뭐 지지난주부터 지난주까지 정리를 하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린 뭐 에코프로, 그리고 엘엔에프 세트, 세트들, 뭐 그리고 여타 이차전지 관련주들 뭐 아직도 들고 계신 분은 분명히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때 계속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손실이 크셔서 이제 못 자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안타깝게도 너무 이제 성장성이 나쁜 회사가 아니라 그 성장성 이상으로 고평가를 받은 상태가 맞기 때문에 뭐 이제는 그 고평가를 다시 뛰어넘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호재와 거래량이 터져줘야 된다고 했고, 아직 지금은 뭐 그렇게 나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제 자르고 이제 들어가신 분들, 뭐 지난주에 문자 받아서 이제 들어가신 분들은 루닛, 뭐 그리고 애경케미칼 이런 종목들 받으셨는데 뭐 밑에 영상에도 나와 있죠. 뭐 구 일, 팔 일쯤 들어가서 여기까지만 이제 매도를 하셨어도 뭐 적어도 정말 뭐 여기서 샀다 해도 여기, 그리고 뭐 여기서 샀다 해도 여기, 구간이 되게 짧아 보이는데 여기서 여기가 십 퍼센트입니다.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십 퍼센트에서 정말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시장이 뭐 사실 정말 안 좋았죠. 뭐 어제 오늘 빼고 계속 안 좋았는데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수익 나는 종목을 잘 공략하면 되니까요. 이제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뭐 계속해서 아직도 또 차전지에 이제 미련을 못 버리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으로 짚어드리면, 이제 오랜만에 반등을 했죠. 에코프로도 계속 이렇게 하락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좀 이렇다 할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엘엔에프도 마찬가지죠. 사실상 심폐소생술 구간이지 이게 다시 여기까지 이제 간다, 그거는 많이 어려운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평단이 여기에 있으신 분들은 뭐 당연히 볼만 하겠지만 여기 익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게 아니신, 여기에 있으신 분들, 여기에 있으신 분들 여기까지 보려면은 정말 엄청난 시간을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고점에서 잡아야 못 팔아요 하시는 분들 계속 마이너스 나는 거 들고 있을 바에는 이제 대응할 때 이제 하고 갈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기회비용 측면에서도 이게 다시 여기서 꺾여서 일로 안 가리라는 보장도 없죠. 그래서 이제 계좌나 심신에도 되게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시장 상황 그리고 어떻게 뭐 최근 많이 들고 있어서 문의 많이 주신 종목 대응해야 되는지 뭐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 지금이라도 집중하셔서 따라와야 되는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인데요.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 이제 하셔야 하는지 가장 궁금하실 텐데 하나하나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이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그간 이제 주간 일정이나 개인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에 짚어드렸던 라인들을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지금 뭐 이렇게 엘엔에프나 에코프로 같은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은 매수로 이어지지 못하실 수도 있죠. 다만 이제 평생 투자 수단에 이제 주식 투자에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꼭 방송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가 봐야 할 종목은 성일 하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성일 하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이천 년에 설립된 배터리 리사이클링 기업입니다. 한국 그리고 중국, 뭐 말레이시아, 인도, 헝가리에 여섯 개의 리사이클링 파크, 그리고 뭐 군산의 하이드로 센터, 이거 사천삼백이십 톤 규모를 운영 중인 기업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이제 어마어마합니다. 인도, 헝가리 그 여섯 개의 리사이클링 파크는 거의 뭐 육 점 일만 톤 규모라고 하는데요. 어, 배터리 사, 뭐 리사이클링 사업이 폐배터리, 배터리, 뭐 이제 생산 중에 발생하는 셀 스크랩을 수거해서 방전, 파쇄, 이제 블랙 파우더를 만드는 전처리 공정과 침출이 있다는 뭐 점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자세한 상승 모멘텀은 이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전기차 급성장에 폐배터리 시장도 쑥쑥 업체들 각축전이라는 이슈가 있는데요. 어, 당연히 이제 앞에 이차전지 관련주 매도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라는 생각이 이제 먼저 드실 텐데 이차전지도 이차전지 나름입니다. 또한 영상에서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 에코프로나 엘엔에프가 절대적으로 안 좋은 종목이라서 또는 성장성이 없거나 나쁜 종목이라서 매도를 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렇게 언급드린 적도 없습니다. 충분히 성장성이 높고 정말 좋은 종목이지만 그 가치를 너무 오바스럽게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종목은 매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나머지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주도주가 뭐 대장주가 떨어지니 여차저차 이제 같이 눌리는 흐름을 보였는데 우리는 지금 갖고 있는 게 아니죠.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겠죠. 저점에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구간을 잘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이래나 저래나 뭐 에코프로가 고평가를 받건 말건 전기차 시대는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폐배터리 뭐 재활용 시장이 급성장할 타이밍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제 국내 배터리 업체들도 벌써부터 이제 폐배터리를 이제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어, 미래 먹거리로 이제 낙점하고 관련 분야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드라이브를 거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리서치에 따르면요. 글로벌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조 원, 그리고 매년 삼십삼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이면서 삼십 년에는 무려 칠십조 원, 사십 년에는 이백삼십조 원, 오십 년에는 육백조 원으로 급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국내에서 이제 내노라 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에스케이온, 뭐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배터리 대기업 삼 사도 벌써부터 뭐 이런 어, 배터리 기업, 어, 배터리 이제 폐배터리 사-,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합작법인을 설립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온을 이제 배터리 자회사로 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지난해 십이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일하이텍과 합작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성일하이텍이 뭐 탐난 건지 모르겠지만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분 투자 방식으로 성일하이텍의 배터리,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동참 중에 있습니다. 뭐 이제 제이의 광산이라고 할 만큼 정말 이제 폐배터리 사업이, 어, 나라에서도 밀어주, 밀어주고 있는 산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환경부 차관도 성일하이텍까지 방문을 해서 지원 방안을 논의한 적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제 많이 밀어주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폐배터리를 왜 봐야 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왜 성일하이텍인지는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이제 그럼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어떤 건지는 아셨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종목의 모멘텀도 중요하지만 항상 어떤 종목도 에코프로도 정말 끝장나게 올랐지만 수-, 오히려 손해를 보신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좋은 종목인, 좋은 종목을 발굴해야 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좋은 종목을 그럼 어디서 싸게 사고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할지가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최대한 저점에서 시나리오 짜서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시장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가는 게 맞고요. 정확한 이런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냥 여기서 라인을 짚어드렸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 라인이 바뀌어버리면 그냥 매수하신 분들은 추가적인 대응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유튜브로 이제 바로 짚어드리지 않는 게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고요. 연락 주신 분들은 계속해서 세세하게 라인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뭐 우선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먼저 답장을 드릴 거고요. 어, 성일 하이텍에 대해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뭐 수익 실현 구간 그리고 추가 브리핑까지 원하신다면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위에 이제 있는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에코프로, 엘엔에프 엄청 많이 올랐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제 찾았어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오히려 지금처럼 손해를 보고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경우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 소개해드렸으니 이왕이면 문자 주신 분들 모두 수익 나실 수 있게 라인까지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뭐 지난주 문자 이제 신청해 주셔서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계속해서 이제 좋은 종목 소개와 더불어서 이제 뭐 매매하는 라인 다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이제 성일하이텍에 같이 뭐 폐배터리에 있는 테마나 섹터에 엮여서 함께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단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성일 하이텍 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걸 사고 싶어도 지금 묶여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어, 같이 이제 라인 체크 받아가셔서 대응하시고 수익까지 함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립니다. 지난주 이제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소개해드린 뭐 루닛이나 애경케미칼 이번 주 신고가 달성하면서 매매하신 분들은 적어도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러신 분들은 수익은 당연히 축하드리고요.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성일 하이텍 종목 짚어드렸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